야, 여기 여기는 원래는 담배곡간이었는데 나중에 그 누에고치 기르는 곳으로 바꿔서 사용하던 것입니다. 야, 아, 이거 뭐야? 아이고, 여기에 못 보던 거 있지 않습니까? 저기요 매달려 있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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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야, 참 오래된 빈집 군락이 있습니다. 군락이라고 하면 참 뭐하지만은 빈집들이 모여 있습니다. 소백산 중턱에 있는 산 위의 마을, 빈집이 꽉 찼습니다. 자, 이것을 해서 빈집을 한번 살펴보고 영상에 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누리바이 편지티비입니다. 빈집 살펴보러 왔습니다. 빈집에 경운기가 오래된 대동 경운기가 잠을 자고 있네요. 자, 여기는 창고였나 봅니다. 잘 지었는데, 아주 튼튼하게 지었는데 창고네. 집을 뜯고 창고로 썼나요? 한번 볼까요? 이야, 대동 경운기. 이야, 농기구 경운기도 있고 탈곡기도 있고. 이야,
여기도 경기도 이제 어 여기 경기계도 있고.
참, 뭐 볼수록 그냥 신기합니다.
어, 형님 이거 트랙터 이게? 이게 트랙터인가 형님? 어, 노, 이게 농기계 이건 못 쓰나?
예? 대동 경운기입니다.
아, 골동품?
<laughs> 골동품. 예.
야, 이 골,
박물관에는 가야 되겠지, 이제는. <laughs> 아, 여기는 무슨 옛날 학교 같습니다.
완전. 와, 여기 뭐 하려고 이렇게.
<laughs> 이야,
야, 이거 뭘, 뭐를 하려고 이렇게 십자가로 만들었지?
대규모 수용 <laughs> 인원이 여기에 있었는가 봅니다.
벽돌, 벽돌로 이렇게 쌓아가지고 뭐를,
문, 아, 사시도, 예, 돈 좀 들였는데 비어 있습니다.
뭐를, 뭐를 지으시려고 이렇게 해놨나? 형님, 이거 뭐를 지으시려고 이래놨을까요?
이야, 글쎄요, 이게
소 키우려고 그러나 이거?
규모만 큽니다. 학교 옛날 뭐 시설 같기도 하고.
아니요, 뭐 소 같은 거 키우려고 그러지. 시골에서.
아니, 저 사시 문이 보니까요, 문이 큰 창호가 달려 있는 거 보니까
아, 예.
축사 이런 건 아닙니다.
어.
뭐 마을 회관 대단히 뭐, 뭐 여기 같은 뭐 그런 것 같은 모습. 아유, 여기 그냥 농촌의 문제입니다. 요즘 농촌 소멸, 농촌 소멸을 그 볼 수 있는 곳이 바로 여기입니다. 소백산 중턱인데요. 마을 하나가 전체가, 예? 저 안에 아까 그 진밭 할머니, 할아버지 댁 한 집만 놔두고 전체가 이 넓은 땅이 다 비었습니다. 이야, 참 큰일 났습니다. 선의의 마을에 와서 <laughs> 옛날 모습 볼 수 있습니다. 아, 농촌의 현실, 지금의 농촌 현실을 살펴볼 수 있는 곳, 단양군 가곡면 보발리에 있는 선의의 마을 한번 살펴봤는데요. 안타까움이 솟아나는 마을입니다. 안타깝죠? 아, 전체가 빈집입니다. 빈집. 큰일 났네. 우리나라의 현실이 이렇습니다. 에, 이것으로 해서 빈집이 몰려있는 곳 한번 살펴봤습니다. 아유, 문을 닫고, 아, 이전에 전에 여기 문패가 달려 있었는데 육이오 참전용사 집이었었는데, 아, 이거 안, 안타깝게 됐습니다. 자, 이것으로 해서 빈집을 한번 살펴보고 영상에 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 주시면은 유튜버에게 많은 도움 됩니다. 감사합니다.